고등수학하의 첫 번째 단어 집합에 대해서 이제 배울 거야. 그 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 배우니까 용어를 알아야 돼. 그 대상을 분명히, 이 말이 되게 중요해. 분명하게 알 수 있는 우리가 모임을 집합이라고 해. 그러니까 누구나 다 공감하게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보게 되면은 우리가 분명이라는 말 때문에 만약에 삼의 양의 약수의 모임 그러면 그건 집합이야. 삼의 양의 약수는 누구나 다 알잖아. 일하고 삼. 근데 예쁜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하듯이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들어가는 건 우리가 사람에 따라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얘는 우리가 집합이라고 할 수 없어. 뭐 아름다운, 뭐 예쁜, 뭐 큰 이런 식으로 알겠지. 크다는 것도 사람마다 기준이 틀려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정확하게 모든 사람이 다 알 수 있는 걸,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집합이라고 하고, 이제 집합에도 당연히 원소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집합 기호는 일단은 집합을 쓰는 방법에는 집합 기호는 대괄호를 써. 아까 삼의 양의 약수의 모임 그러면 일하고 삼을 이렇게 쓰고서 대괄호로 쓰기로 약속을 한 거야. 그리고 여기 하나하나, 얘 하나하나 들어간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냐면 그 집합의 원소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우리는 주로 대문자로 집합을 나타내. 뭐 A라는 집합, B라는 집합, C라는 집합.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숫자로 나올 수도 있지만 그냥 보통 A에 우리가 소문자 를 우리가 바로 이 A 집합의 원소라고 쓰기도 해. 그냥 소문자로도 쓰는 거야. 대문자로 쓰기도 하지만 주로 대문자는 집합을 나타내고 소문자는 원소로 나타낸다는 거야. 알겠지? 뭐 당연히 다른 원소도 있어. 그냥 그런 걸 생각하면 돼. 그래서 그 밑에 보게 되면은 여기에서 나온 것처럼 삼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 이러면 이건 명확한 거야. 삼보다 작은 자연수는 일하고 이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집합이 되는 거야. 하지만 얘처럼 예쁜, 얘처럼 장동건을 닮은, 장동건 닮은 사람은 사람에 따라 기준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집합이 아니야. 우리나라 고등학생들의 모임도 당연히 집합이 될 수밖에 없어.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들어간 거는 집합이 될 수 없다라고 기억을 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집합과 원소의 관계야. 당연히 우리가 집합 안에 아까처럼 A라는 집합이 있었어. 이 A라는 집합에 일하고 삼이 원소로 들어가. 근데 이걸 표현하는 법을 배우는 거야. 당연히 이 일이라는 건 집합 A의 원소라고 얘기를 해. 원소이다도 되고 아니면 집합 A에 일이 속한다라고 얘기도 해. 그건 똑같은 말이야. 그래서 일이라는 원소가 집합 A에 속한다. 집합 A의 원소다 그러면 요렇게 알겠지? 둥글게 쓴 다음에 이쪽이 더 큰 쪽이야. 얘네들이 속하는 거야. 그래서 짝대기가 세 개인 거야. 조금 헷갈리긴 하지만 요런 식의 기호를 쓰는 거야. 이거는 원소가 속하는 거야. 알겠지? 원소이다 아니다 라고 표시하는데 만약에 아니면 오는 저기에 원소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짝대기만 긋기로 약속을 한 거야. 알겠지? 어려운 내용은 없어. 그냥 요렇게 읽을 때 일은 A의 원소이다 라고 읽어도 되고 일은 A에 속한다고 얘기해도 돼. 똑같은 말이야. 근데 얘는 오는 A의 원소가 아니다 아니면 오는 A에 속하지 않는다. 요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그리고 나서 이제 집합을 나타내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어. 원소나열법, 조건제시법, 벤다이어그램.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나중에 조건제시법이 조금 어려워지면서 중요해. 원소나열법은 말 그대로 그냥 아까처럼 원소를 하나하나 나열하는 거야. 선생님이 아까 삼의 양의 약수의 모임 그러면은 예, 삼의 양의 약수의 집합 그러면 일하고 삼 그냥 원소를 적는 거야. 근데 이 조건제시법은 조심할 게 바로 뭐냐면 쓰는 방법이 있어. 그냥 막 쓰는 게 아니라 일단 집합기호는 쓰는데 말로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여기에 X 바가 붙어. 이건 짝대기는 바라고 읽어. 이 앞에 있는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원소의 모양이야. 알겠지? 원소의 모양. 그러니까 그냥 X가 원소야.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보게 되면은 X bar X는 선생님 아까 이걸 쓰게 되면 여기다가 조건을 적어주는 거야. X는 삼의 양의 약수. 알겠지? 이런 식으로 적는 것을 우리는 조건 제시법이라고 해. 그러니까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똑같이 쓰는데 얘가 이엑스 플러스 일이야. 바 이렇게 쓰면 이엑스 플러스 일이 바로 뭐냐 원소의 모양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x는 하고 조건을 적어줘. 이것도 삼의 양의 약수라고 해볼게. 그럼 이제 얘를 우리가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삼의 약수는 일, 삼이야. 그럼 여기다가 일을 넣어서 얘는 이하고 일 더해서 삼인 거고 여기다 삼 넣어서 삼하고 이 곱해서 육 더하기 일이어서 칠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리고 벤다이어그램은 그냥 말 그대로 보통 집합을 뭐 집합은 뭐 A, B, C가 있으면 뭐 A가 있으면 이렇게 하고 여 안에다가 원소를 그냥 쓰는 거야. 그냥 그림. 뭐 순서는 상관없지만 좀 그냥 이렇게 두서없이 적어도 상관없어. 만약에 B의 원소에 뭐 오, 육, 칠이 들어가면 그냥 오, 육, 칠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직접 그림으로 그리는 걸 벤다이어그램이라고 한다고 생각해. 그래서 요 세 가지 조건으로 우리가 집합을 나타내는 걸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문제 첫 번째 문제부터 봐볼게. 대표 유형 일에서 보게 되면은 S라는 원소가 일, 이, 삼이야. 집합 에이비가 다음과 같이 나타내. 이게 지금 조건제시법이야. 이 조건제시법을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서 에이비의 원소의 개수를 각각 구해서 더하란 얘기야. 일단 이 뜻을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이 뜻이라고 하는 것은 X, Y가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순서쌍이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조건제시법에서 우리가 모양이야. 이게 원소의 모양인데 X도 S에 속하고 S의 원소고 Y도 S의 원소야. 그러니까 우리가 일, 이, 삼으로만 나타낼 수 있어. 만약에 헷갈리는 사람은 처음에는 표를 그려서 하는 것도 방법이야. 이렇게 표를 그리게 되면은 얘는 당연히 이쪽이 하나는 X고 하나는 Y라고 생각해. 근데 어차피 X가 될 수 있는 건 S의 원소 일, 이, 삼이야. 그 다음에 Y도 일, 이, 삼이야. 알겠지? 그럼 여기는 순서쌍이 X도 일이고 Y도 일이야. 이렇게 적는 거야. 얘는 X가 일이고 Y는 이야. 얘도 X는 일이고 Y는 삼이야. 이런 식으로 적는 거야. 근데 나중에는 그냥 니네가 풀지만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푸는 연습을 해. 얘는 이 일이고 이 이고 이 삼.
그 다음에 여기가 아, 아니구나. 미안. 선생님 잘못 적었대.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이걸 바꿔서 적자. 여기가 x, 여기가 y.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삼, 일, 삼, 이, 삼, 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총 나올 수 있는 경우는, 그러니까 만약에 개수만 필요하면 굳이 이걸 안 적어도 되기는 해. 하지만 여기서 지금 나오는 게 아홉 가지 나오는 거 보이지? 그래서 A는 구야. 근데 만약에 나중에 그냥 구할 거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세 가지, 세 가지에서 곱해서 아홉 가지 경우의 수처럼 푸는 거야. 근데 이제 두 번째 때문에 이걸 선생님이 그린 거야. B라고 하는 것은 A의 원소 X, Y를 더한 게 B라는 거야. 그럼 이제 B라는 원소는 더할 거야. 근데 우리가 원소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집합에서는 똑같은 걸 한 번만 적어. 같은 걸 두 번 적지 않아. 알겠지? 그걸 기억해. 그래서 일 더하기 일, 두 개 더 할 거야. 두 개 더하면 이가 되고 일 더하기 이는 삼이고 일 더하기 삼은 사야. 다 다르니까 일단 적어. 근데 이 더하기 일은 삼이야. 똑같은 것도 안 적으면 돼. 이하고 이는 사니까 또 있으니까 이하고 삼은 오. 삼하고 일은 사니까 안 적어. 삼하고 이도 안 적어. 오 있잖아. 삼하고 삼은 육이야. 그래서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B의 원소의 개수는 다섯 개야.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거. 어차피 조건제시법을 우리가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서 풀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해석을 잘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밑에 거 풀어보세요.